안녕하세요. 오늘은 배고픈 여러분을 위해 간단한 마파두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다진 돼지고기에 간장, 미림, 간마늘, 후추, 설탕을 넣고 조물조물한 뒤 한숨 재워둡니다. 두부는 물기를 미리 제거해 놓는데 키친타올에 감싼 뒤 삼십 분 정도 둡니다. 키친타올이 없을 시 소금을 살짝 뿌리고 두시면 물기가 잘 빠집니다. 양념장은 간장, 미림, 간마늘, 설탕, 후추, 고춧가루, 된장, 고추장, 굴소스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여기서 보통 된장, 고추장 대신 일반적으로 두반장 소스를 넣는데 보통 집에 두반장 소스가 없기 때문에 된장, 고추장으로 대신합니다. 오늘 야채는 양파, 청양고추, 대파를 준비해 주시고 양파는 다져주시고 고추와 대파는 쫑쫑 썰어줍니다. 두부는 반을 가른 뒤 작은 주사위 모양으로 잘라줍니다. 미리 준비해둔 두부를 기름에 둘러 한번 볶아줍니다. 두부가 좀 더 탱글하게 식감이 살아있으면 좋겠다 하시면 이 과정을 따라해보시고 부드럽게 으깨서 드시고 싶으면 볶는 과정은 생략하고 하시면 됩니다. 팬에 고추기름을 두르고 재워둔 고기를 볶아줍니다. 고기가 잘 떨어지게 야무지게 볶아줍니다. 고기가 익어서 떨어지면 썰어둔 야채를 넣고 참기름 한 스푼을 두른 후 잘 볶아줍니다. 야채가 숨이 죽기 전에 물 두 컵을 넣고 만들어둔 양념장을 넣고 끓여줍니다. 끓어오르면 볶아둔 두부를 넣고 자작하게 끓여줍니다. 국물이 자작해지면 전분물을 부어 농도를 맞춰 마무리합니다. 두부를 한번 볶아줬기 때문에 모양이 예쁘게 잘 담깁니다. 오늘은 집에서 간단한 한 끼 만들어 먹기 좋은 마파두부를 만들어 봤습니다. 항상 배고픈 여러분을 위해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